좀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고, 왜냐하면은 저희가 준비해왔던 그 연습에서의 모습이랑 너무 다른 경기력이었기 때문에 좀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습니다.
선수 개인적으로도 느껴졌을 때 이제 저희가 연습했던 거랑은 달리 대회라고 조금 뭐 따로 긴장을 하진 않았지만 그런 플레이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많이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터닝 포인트적으로는 일단 어센트 경기는 뭐 디테일한 게 많긴 하지만 그건 일단 이미 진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헤이븐 경기가 아쉬운 게 저희가 수비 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모멘텀을 잡아서 많이 이기다가 공격 시작에서 저희가 force buy를 선택했는데 피스톨 라운드 지고 나서 그거를 졌을 때 게임이 한 번에 좀 많이 기운 것 같아서 그 라운드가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솔직한 얘기로는 일단 이번에 스플릿이 들어온 것도 그렇고 이번에 바인드가 새로 들어온다면 어떻게 보면 되게 옛날에 있었던 맵들이 돌아오는 건데 그런 맵들에서 아무래도 특히나 이제 저희 새로 이번에 들어온 카르페 선수나 이런 선수 같은 경우는 그 경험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보다는 저희가 좀 다른 팀들보다는 조금 더 약점이 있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얼마나 준비를 잘 해서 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다행히도 저희가 다른 맵들을 뭐 딱히 고정적으로 밴하는 맵 없이 어느 정도 연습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센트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맵 중에 한 개인데 실제로도 저희가 오늘 밴 픽을 준비하면서 어센트를 고르게 된다면은 저희가 승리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진 이유는 경기적으로 봤을 때 물론 이제 초반 라운드에는 상대가 이제 저희 먼치킨 선수를 많이 공략을 한 거에 저희가 많이 당하긴 했는데 그 후 라운드에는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라운드들이 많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이제 설치 이후에 포스트 플랜트 상황에서 저희 팀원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이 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영향이 컸다 생각하고 그래서 생각보다 저희가 원하는 라운드를 못 딴 게 결국 패배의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이제 저희가 저번 주랑 관련된 거긴 한데 저번 주랑 이번 주 둘 다 스크림에 대한 성적은 정말 좋았었거든요. 사실 그 전에 이겼던 두 팀, 두 주보다는 훨씬 더 스크림 성적도 좋고 뭐 흔히 말씀드린 APAC 지역의 이제 강팀들 상대로 다 좋은 경기를 펼쳤었는데 그게 사실 아직 대회 때 적용이 정확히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 부분을 오늘 경기 끝나고도 선수들이랑 이야기를 했고 그 부분을 고치는 거를 최우선적으로 해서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